강남권에서 사무실을 구하다 보면 가장 고민되는 게 무엇일까요? 바로 임대료와 인테리어 비용입니다. 인테리어가 전혀 안 된 곳은 공사비가 부담이고 인테리어가 잘 된 곳은 임대료가 너무 비싸죠.
맞습니다, 대표님. 특히 요즘처럼 자재비와 인건비가 오른 시기에는 초기 비용을 줄이는 게 사업 운영의 핵심인데요. 오늘 저희가 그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드릴 역대급 매물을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렌지 부동산 중개법인의 김석진 대표입니다. 오늘도 발로 뛰며 최고의 매물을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발빠른 현장 소식을 전해드리는 조아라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역삼동 언주역 인근의 아주 귀한 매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신영빌딩은 위치부터가 예술입니다. 지하철 9호선 언주역 5번 출구에서 걸어서 딱 2분이면 도착하는 초역세권입니다.
직원들의 출퇴근 편의성은 물론이고 외부 미팅이 잦은 업체라면 이보다 더 좋은 위치를 찾기 힘들 거예요. 선정릉역과 역삼역도 인접해 있어 교통의 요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부를 보시면 전용 면적 23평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업무홀과 별도의 룸 하나가 이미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습니다. 따로 손볼 곳이 전혀 없어요.
맞습니다. 룸 안쪽은 한 면이 통유리창으로 되어 있어 채광이 정말 훌륭합니다. 붙박이장과 벽걸이 에어컨, 블라인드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정말 몸만 들어오시면 바로 업무가 가능한 상태입니다. 2005년에 준공된 건물이지만 관리가 워낙 잘 되어 있어서 신축급만큼이나 깔끔합니다. 건물주께서 애정을 가지고 직접 관리하시기 때문에 내부 상태가 아주 훌륭하죠.
내부에 창고로 쓸 수 있는 작은 공간도 있고 화장실도 내부에 남녀 혼용으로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주차도 무료 한 대가 가능해서 강남권 소형 사무실 중에서는 정말 보기 드문 조건입니다. 오늘의 추천 매물인 역삼동 신영빌딩 요약해드릴게요. 해당 층은 5층 전체를 사용하며 공급 면적 약 25평에 실면적은 23평입니다. 즉시 입주가 가능하고 남향이라 해가 잘 듭니다. 평당 가격도 약 9.8만 원 선으로 강남 역세권 대비 가성비가 매우 뛰어납니다.
언주역 역세권에 인테리어까지 완비된 23평 사무실은 정말 빠르게 계약되는 매물 중 하나입니다. 초기 비용을 아끼고 싶은 스타트업이나 소규모 팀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깔끔한 외관과 잘 관리된 내부, 그리고 위치까지 모든 박자가 갖춰진 곳이라 금방 주인이 나타날 것 같습니다.
이 매물에 대해 더 궁금하시거나 현장 방문을 원하신다면 02-996-9996으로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orangerealty.kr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더 다양한 매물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비즈니스를 위해 최선을 다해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